1강에서는 BricsCAD만의 주요 기능 및 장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도구 모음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모음 모드란 오토캐드의 클래식 모드를 뜻하는데요. 상태바에서 도면이라는 버튼을 마우스 우측 버튼으로 클릭하신 다음 도구 모음이라는 단어가 적혀져 있는 작업 모드로 전환을 해주시면 도구 모음 모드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도구 모음 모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본바는 사라지고 도구 막대로 인터페이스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델링 도구 모음 모드도 마찬가지로 리본바가 아닌 도구 막대로 인터페이스가 이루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본바보다 도구 막대로 작업하는 것이 편하신 분들은 이러한 기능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쿼드 커서 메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쿼드 커서는 기능키 F12로 켜고 끄실 수 있고요. 쿼드 커서 메뉴란 마우스 커서에 활성화되는 명령 시스템입니다. 자, 기능키 F12키나 상태바에서 쿼드라는 버튼을 클릭함으로써 이 쿼드 기능을 on off 하실 수 있고 커서를 화면에서 움직이거나 이렇게 선택 세트가 있는 경우에는 쿼드는 객체 유형을 감지하고 이 객체에 사용 가능한 명령어들을 표시해줍니다. 객체 요소가 감지되거나 선택되지 않은 경우에는 빈 곳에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 후 쿼드 선택 없음 모드라는 이 기능을 사용해서 객체 요소를 생성하거나 블록을 삽입하거나 underlay를 부착하거나 설정 및 도면 탐색기 대화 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 쿼드는 객체를 쉽고 빠르게 편집하고 생성할 수 있도록 편집 작업 세트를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객체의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면 지능형 쿼드 커서를 통해 이러한 관련 기능에 쉽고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가장 가까운 거리라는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거리 기능을 사용하면 선택한 두 객체 사이의 최단 거리를 빠르게 찾고 주어진 거리를 수정할 수도 있는데요. 최단 거리를 알아볼 두 객체들 중 첫 번째 객체를 먼저 선택하시고 이어서 두 번째 객체를 선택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두 객체 사이의 최단 거리가 표시됩니다. 최단 거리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확인뿐만 아니라 객체의 거리를 바꾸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이 값을 클릭하신 다음에 원하는 거리를 입력해 주시면 첫 번째 객체의 위치를 유지하면서 입력한 거리와 일치하도록 두 번째 객체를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은 WCS 좌표계의 XYZ축을 따라 정렬된 가장 가까운 거리가 표시됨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구조 브라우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 브라우저는 현재 도면의 객체를 대화형 트리 구조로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Structure Panel이라는 명령어를 명령행에 입력해서 실행하시거나 혹은 오른쪽 아이콘들 중 구조라는 패널을 클릭하시면 구조 브라우저 명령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범주 또는 개별 객체를 이렇게 다음과 같이 찾아서 선택해 주시면 해당 객체가 어디 있는지 쉽게 찾으실 수 있고요. 단순히 이제 객체 표시 기능뿐만이 아니라 해당 객체를 마우스 우측 버튼으로 클릭해 주시면 표시, 숨기기, 분리 또는 확대 축소하는 쉽고 빠른 방법이 모여있는 창이 바로 이 구조 브라우저 창이 되겠습니다. 이 패널은 작업 영역의 어느 곳에나 배치할 수 있으며 구조 트리를 사용자화하면 CST 파일로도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조작기라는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작기는 선택한 객체를 신속하게 이동, 회전, 축척 및 대칭할 수 있는 다용도 그립 도구인데요. 조작기는 명령어 혹은 쿼드 혹은 객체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0.25초 이상 눌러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생성해 놓은 이 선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올려놓으시면 다음과 같이 조작기라는 아이콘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조작기라는 명령을 실행해 주시면요. 이 조작기의 핸들이죠. 노란색 그립을 사용해서 원하는 위치 또는 방향으로 쉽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동하시는 방법은 원하는 그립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동, 마우스 자체를 옆으로 이동해 주셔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회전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조작기를 이용해서 객체를 이동, 회전하실 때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작업을 하시게 되면 단순히 이동뿐만이 아니라 원본 객체가 유지되며 이렇게 복사본이 생성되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블록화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화 명령은 BricsCAD의 작업 영역에 배치된 여러 개의 동일하고 반복적인 형상의 객체 세트를 감지해 하나의 블록으로 자동 변환해주는 명령입니다. 따라서 도면을 빠르게 정리하고 쉽게 편집할 수 있는데요. 명령행에 블록화라는 명령을 타이핑해서 실행해 주시거나 혹은 삽입 메뉴에 블록 패널에서 이 블록화 명령을 실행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명령을 실행해 주시면요. 다음과 같이 원본 객체를 선택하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원본 객체를 저는 다음과 같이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블록 삽입점을 클릭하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저는 중심점 스냅 기능을 이용해서 다음 형상의 중심점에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검색 공간을 선택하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전체 도면 옵션은 이 도면 영역 전체를 의미하는 거고요. 선택 옵션 같은 경우에는 선택한 영역만 검색을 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해 줍니다. 자, 저는 전체 도면 옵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블록 이름을 지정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예시로 저는 블록 1이라는 이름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과 같이 형상이 일치하는 객체가 전부 블록으로 전환됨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몇 개가 전환됐는지도 아래쪽 명령행에 보시면 삽입된 9개의 블록 참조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블록은 속성이라는 패널을 실행한 다음 이렇게 영역을 전체적으로 선택해 주셨을 때 해당 블록이 몇 개 있는지도 이 속성 패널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복사 가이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사 가이드는 다른 객체들과 연결된 객체를 복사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 기존의 카피 명령을 사용하는 것처럼 복사할 객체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명령바에 copy guided라는 명령을 입력한 다음 엔터를 눌러주시면 직사각형 창의 첫 번째 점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자, 복사할 객체를 이렇게 직사각형 영역으로 선택해 주셨을 때 선택창에 완전히 포함되는 객체가 복사 선택 세트에 포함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택창을 가로지르는 요소는 안내곡선으로 사용되며 이때 안내곡선은 파랑색, 복사 객체는 노란색으로 표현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영역을 이렇게 지정해주고 클릭을 해주시면요. 객체를 배치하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복사 객체를 안내 곡선에 일치하도록 복사하실 수도 있고 안내 곡선에 일치하지 않도록 복사하실 수도 있는데요. 안내 곡선에 일치하지 않도록 복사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안내 곡선은 제외하며 복사 객체만 해당 위치에 복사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내 곡선에 일치하도록 복사를 하시게 되면 객체가 자동으로 안내 곡선에 정렬되며 안내 곡선을 잘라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복사 가이드 명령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동 가이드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가이드는 앞서 설명드린 복사 가이드와 매우 유사한 기능이지만 원본 객체가 복사가 아닌 이동을 하는 기능인데요. 명령바에 move guided라는 명령을 입력한 다음 엔터를 눌러주시면 마찬가지로 직사각형 창을 지정하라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동할 객체를 영역으로 선택해 주셨을 때 복사 가이드와 마찬가지로 선택창에 완전히 포함되는 객체가 이동 객체로 포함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때 선택창을 가로지르는 요소는 안내곡선으로 사용되며 안내곡선은 파랑색, 이동 객체는 노란색으로 강조됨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영역을 선택해 주시면 객체를 배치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자, 이동할 객체를 안내 곡선에 일치하도록 클릭하게 되면 객체가 자동으로 정렬 및 이동이 되며 기존 위치의 안내 곡선은 이렇게 복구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동 가이드 명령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도면 탐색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 탐색기는 명령어 Explorer 혹은 컨트롤 2번으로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면 탐색기를 실행해 주시면 BricsCAD 사용자는 도면 탐색기를 사용하여 도면에 정의된 스타일 및 기타 컨텐츠를 작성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도면층, 선 종류, 문자 스타일, 치수 스타일, 테이블 스타일, 블록 등의 여러 요소가 포함됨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도면 탐색기를 명령어로 실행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이렇게 항목을 클릭해서 그 요소로 들어가셔도 되지만 저희가 예를 들면 문자 스타일에 스타일이라는 명령을 실행하시거나 혹은 우리 치수 스타일의 약자죠. DDIM 혹은 D라는 단축키를 입력해서 치수 스타일을 실행하셔도 이렇게 도면 탐색기 창이 열리게 되는데 특정 명령어를 이용해서 도면 탐색기를 열어주시면 관련 컨텐츠 유형이 선택된 상태로 도면 탐색기가 실행됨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rollover tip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ollover tip은 객체를 선택하거나 커서를 올려놓을 때 객체의 속성들을 나타내주는 창인데요. 상태바에서 RT라는 버튼을 클릭하여 rollover tip 기능을 on/off 하실 수 있습니다. Rollover tip 기능을 켜면 가장 중요한 객체의 속성을 확인하고 편집할 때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원을 하나 그려놨는데요. 이 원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시면 다음과 같이 색상, 도면층, 반지름, 영역이라는 이 rollover 팁 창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객체 위에 커서를 놓아 객체의 레이어와 뭐 색상 등을 보고 수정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원을 그렸을 경우에는 뭐 반지름 혹은 뭐 영역 등의 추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뿐만 아니라 특정 항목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고 언제든지 값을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11번째로 hotkey 도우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otkey 도우미는 상태바에서 HKA라는 버튼을 클릭하여 이 hotkey 도우미 기능을 on/off 하실 수 있고요. Hotkey 도우미는 특정 유형의 객체에 대한 유용한 팁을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저는 이 hotkey 도우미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직사각형 명령으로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자, 이럴 경우 폴리선 객체로 사각형이 그려지는데요. 이렇게 polyline 위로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시면 아래쪽에 컨트롤 관련 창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창이 바로 hotkey 도우미인데요. 자, 여기서 지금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정보는 그냥 마우스 커서를 올려놨을 경우엔 폴리선 전체 영역이 선택이 되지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객체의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개별 세그먼트로도 선택을 할 수 있다는 팁을 제공해주는 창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hotkey 도우미를 이용하시면 특정 유형에 대해서 객체에 대한 유용한 팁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BricsCAD만의 좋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형상 가져오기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ricsCAD에서는 import 명령을 사용하여 도면 교환 형식, SketchUp, MicroStation 및 Revit 제품군 파일을 포함한 캐드 형식을 가져올 수 있는데요. 명령행에 import라는 명령을 실행하시면 다음과 같이 파일 가져오기 창이 실행됩니다. 자, 여기서 파일 형식을 클릭해 보시면 어떤 파일들을 가져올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만약 기계 제조 산업을 위해 설계하시는 경우에는 Communicator 도입을 추천드립니다. Communicator add-on을 사용하면 CATIA, Inventor, SolidWorks 등의 다른 모델링 프로그램에서 모델을 가져오실 수 있고요. 기본 BricsCAD Solid 모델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편집이 가능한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